십구. 손전등 불빛이 숲 덤불 사이로 나타난 것을 보고 레이토는 의자에서 일어섰다. 코트 차림에 목에는 머플러를 두른 남자를 향해 <clears throat> 잰걸음으로 다가갔다. 수고하셨습니다. 기념은 잘 하셨습니까? 응, 덕분에. 남자는 온화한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촛불은 틀림없이 끄고 나왔어. 감사합니다. 그럼 조심해서 가십시오. 다다음 달에 또 올 예정이야. 그때도 잘 부탁해. 네, 알겠습니다. 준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남자는 발길을 돌려 계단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그 뒷모습을 배웅하고 레이토는 숲 덤불로 들어갔다. 녹나무 안에 별 이상은 없었다. 남자가 말했던 대로 촛불은 꺼져 있었다. 촛대 앞에 놓인 봉투에는 일만 엔 지폐가 들어 있었다. 촛대를 들고 발밑을 조심하면서 녹나무 밖으로 나왔다. 야나스 호텔 시부야에서 숙박, 숙박했던 날, 즉 음력 초하룻날 밤에서 사흘이 지났다. 매일 밤마다 기념, 기념을 하는 사람이 찾아왔지만 내일부터 다시 한참 동안 예약이 끊긴다. 다음에 기념을 할 사람이 찾아오는 건 보름날이 다가오는 일주일 뒤부터다. 기념이 무엇인지에 대해 유미에게 말했던 추리는 분명 틀림이 없다는 자신감이 레이토에게는 있었다. 이번 사흘 동안 녹나무 파수를 해보고 더욱더 확신을 갖게 되었다. 기념을 하러 오는 사람은 현장 일선에서 은퇴한 노인들이 대부분인 것이다. 인생의 종착점을 의식하고 자식들에게 이것저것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다. 다만 일반적인 유언과는 다를 터이다. 유언이라면 유미가 말했던 대로 문서로 남겨두면 될 일이다. 그러는 게 주위에서 보기에도 설득력이 있다. 극히 제한된 사람에게만 전해서는 이틀 동안 재산분배 등으로 다툼이 일어났을 때 아무 효력도 발휘하지 못한다. 오늘 밤에 다녀간 노인처럼 정기적으로 여러 번에 걸쳐 찾아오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수수께끼였다. 유언장이라면 몇 번씩 다시 쓰는 사람도 있다고 들었지만 웬만큼 특별한 사정이 아니고서는 그런 일은 드물 것이다. 최소한 다 다음 달에 다시 쓰겠다고 하라고 예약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런데 과거의 기념 기록을 살펴보니 동일 인물이 몇 번이나 그믐께에 찾아온 경우가 적지 않았다. 치우네에게 물어보고 싶었지만 어차피 알려주지 않을 것이다. 제법 좋은 것에 주목했군요. 그런 식으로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세요. 잘해야 그런 말이 돌아올 게 뻔하다. 그러고 보니 치우네에게는 며칠째 연락이 없었다.
야나스 호텔 시부야에서 하룻밤을 보낸 감상 등을 물어볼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그 예상이 빗나간 것 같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 때문에 그런 곳에 다녀오라고 한 것일까. 종무소로 돌아가는 중에 목덜미에 후두둑 차가운 것이 떨어졌다. 내일부터 날씨가 시원치 않을 거라고 하더니 한, 한발 앞서 쏟아질 모양이다. 빗발은 점점 기세를 더해가서 레이토가 이불 속으로 기어들어갈 무렵에는 땅바닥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올 정도였다. 날씨 예보에 의하면 내일은 온종일 비가 내린다고 했다. 으휴 하고 한숨을 내쉬었다. 비가 내리는 동안에는 경내 청소도 녹나무 손질도 할 수 없다. 할 일 없는 한가한 하루가 될 것 같다. 오랜만에 영화라도 보러 갈까? 라고 생각하면서 눈꺼풀을 감았다. 유미에게 같이 가자고 연락해 볼까 하는 생각이 한순간 머리를 스쳤지만 금세 지워버렸다. 이상한 꿈을 품어, 품어봤자 깨어질 게 더 우울해질 뿐이다. 비는 이틀 내내 쉬엄쉬엄 쏟아졌다. 그 동안에 결국 영화를 보러 가는 일은 없었다. 빗속에 역까지 나가기가 성가셨기 때문이다. 끼니는 편의점 도시락으로 때우고 목욕은 그냥 참기로 했다. 시간이 남아도는 바람에 밀려있던 기념 기록의 데이터베이스 작업을 다시 시작했다. 그 결과 또 한 가지 새롭게 발견한 것이 있었다. 그믐날 밤에 기념을 한 인물과 같은 성씨의 사람이 한참 지나서 보름날 밤에 기념을 하러 오는 패턴이 일반적이지만 그게 여러 사람인 경우도 있다는 것이다. 이를테면 스즈키 타로라는 인물이 그믐날 밤에 기념을 하고 그로부터 약 일 년 뒤 보름날 무렵에 스즈키 이치로와 지로라는 두 사람이 이틀 밤 연달아 기념을 하러 오는 것이다. 이 두, 사, 이 두 사람은 스즈키 타로 씨의 아들들이고 둘 다 아버지의 메시지를 확인하러 왔던 게 아닐까? 스시마 부부가 주, 주고받았던 대화가 생각났다. 마사토는 물론이고 미요코도 와줬으면 좋겠다고 스시마 노인은 말했다. 그건 역시 두 자녀에게 똑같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는 얘기였던 게 틀림없다. 기념은 그게 가능한 것이다. 하지만 단순한 유언장과 무엇이 다른가라는 의문은 그대로 남았다. 사흘째 되는 날 드디어 비가 그쳤다.
경내에 나가보고 기가 질려 버렸다. 엄청나게 떨어진 낙엽이 빗물에 젖은 채 바닥에 달라붙어 있었다. 이걸 다 쓸어내려면 오전 시간을 꼬박 들여야 할 것 같았다. 하지만 그 예상은 나쁜 쪽으로 빗나갔다. 젖은 낙엽은 계단까지 온통 뒤덮고 있었다. 평소에는 바람에 날려서 계단에는 쌓이지 않는다. 일정하게 한 귀퉁이에만 쏠려 있었던 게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오후가 되어서야 겨우 녹나무 손질에 들어갔다. 양손에 장갑을 끼고 청소 도구를 들고 덤불 숲으로 들어갔다. 녹나무 앞까지 가보니 빈 동굴에 사람 그림자가 언뜻 보였다. 평일인 데다 나무 기둥 내부가 습기로 축축할 텐데 심령 마니아에게는 그런 것도 관계가 없는 모양이다. 빈 동굴에서 사람이 나왔다. 갈색 다운 재킷을 걸친 젊은 남자였다. 당연히 여자일 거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뜻밖이었지만 남자의 얼굴을 보고 또 다른 이유로 놀랐다. 엇 하는 소리를 흘리며 저도 모르게 멈춰섰다. 오바소키였다. 그쪽에서도 레이토를 알아보고 짧게 인사를 건넸다. 놀라는 기색이 없는 것은 이곳에 온 이상 레이토와 마주치는 건 이미 예상했기 때문이리라. 지난번에 수고가 많으셨지요? 오늘은 낮에 기념을 왔어요? 레이토가 물었다. 낮에는 기념을 해도 효과가 없다면서요? 특히 지금 이 시기는 더 그렇죠. 야나기사와 씨라고 했던가? 그 아주머니에게서 그렇게 들었는데요. 맞아요. 이 녹나무도, 이 녹나무도 낮 동안에는 그냥 큰 나무일 뿐이죠. 파워스폿을 찾아오는 사람들이라면 이 분위기만으로도 만족스러운 모양이지만. 유감스럽게도 내 경우에는 그럴 수가 없어요. 소키가 머리를 긁적이며 다가왔다. 잠깐 물어볼 게 있는데 시간 좀 내줄 수 있어요? 나한테? 레이토는 자신의 가슴팍을 검지로 짚었다. 여기서 댁 말고 또 누가 있어요? 피식 웃고 나서 소키는 시선을 떨궜다. 레이토가 들고 있는 청소 도구를 쳐다보는 모양이다. 바쁘다는 건 나도 알아요. 그러니까 짧게 십 분 정도면 되는데. 바쁜 건 사실이다. 하지만 소키가 뭘 물어볼지 궁금했다. 무엇보다 기념에 대해 그가 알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든 듣고 싶었다. 그때 등 뒤에서 얘기소리가 들려왔다. 돌아보니 나이든 커플이 이쪽으로 걸어오는 참이었다. 녹나무를 보러 온 것이리라. 여기 선 채로 할 얘기가 아니네요. 종무소로 갑시다.
십오 분만 시간을 내도록 하죠. 미안해요. 종무소로 가자 레이토는 우선 차를 내릴 준비에 들어갔다. 하지만 주전자와 찻잔을 꺼내려는 참에 아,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라고 소키가 말했다. 그보다 저게 좋은데. 그렇게 말하면서 사무 책상 위를 가리켰다. 그곳에는 레몬사와 빈 캔이 놓여 있었다. 있긴 한데 그럼 있긴 한데 그럼 저걸로 저걸로 줘요. 물론 공짜로 달라는 건 아니고. 소키는 지갑에서 천엔짜리를 꺼내 테이블에 얹었다. 레이토는 냉장고에서 캔에 든 레몬사와를 가져와 소키 앞에 내려놓고 천엔짜리는 다시 그에게로 밀어주었다. 이건 내가 드리는 걸로 합시다. 그건 안 되죠. 시간을 빼앗는 데다 폐까지, 폐까지 끼치고 싶지는 않아요. 게다가 일단 내놓은 것을 다시 집어가는 건 폼이 안 나잖아요. 그냥 받아요. 소키는 천엔짜리를 집어 쑥 내밀었다. 너무 많아요. 편의점에서 사면 이백 엔도 안 되는데. 댁의 시급도 포함해서. 레이토는 한숨을 내쉬었다. 후계자 도련님인 만큼 자존심은 누구보다 센 모양이다. 굳이 그 자존심에 상처를 입힐 필요도 없어서 그럼 감사히 라고 말하며 돈을 받았다. 소키가 캔 구멍 고리를 당겼다. 댁은 안 마셔요? 일하는 중이라서. 뭐 어때요? 아무도 안 보는데. 고용주가 갑자기 오는 일도 있어요. 나는 신경 쓰지 말고 마셔요. 물론 마셔야죠. 돈도 냈는데. 소키는 레몬 사와 캔을 입에 대고 마셨다. 물어보고 싶은 게 뭐예요? 소키는 손등으로 입가를 닦고 캔을 테이블에 내려, 내려놓았다. 지난번에도 나는 기념이 잘 안 됐어요. 기억나지요? 그랬죠. 지금까지 그런 사람은 없었나요? 나처럼 실패한 사람. 글쎄요? 하고 레이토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내가 견습생인 데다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아직 경험이 없어도 교육은 받았을 거 아니에요. 제대로 기념이 안 되어서 불평을 한 사람도 있을 텐데 실패했으니 돈을 돌려달라고 한다든가. 그런 경우에 어떻게 대처할지 교육받은 적 없어요? 미안하지만 내가 아직 교육이라는 걸 받지 못했어요. 게다가 녹나무 파수꾼은 기념을 할 수 있게 사전 준비를 해주는 것뿐이지 기념 그 자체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지시가 있었어요. 밀초값에 대해서는 절대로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불만이 있는 사람은 봉투 없이 그냥 가면 되니까 돌려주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나는 기념이 잘 안 됐는데도 봉투를 놓고 나왔는데. 소키가 입을 툭 내밀며 말했다. 그럼 돌려드릴까요? 레이토의 말을 듣고 소키는 테이블 탁, 테이블을 탁 쳤다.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기념에 실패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 달라는 거예요. 레이토는 고개를 가로저었다. 그건 나도 모르죠. 소키는 쳇 하고 혀를 차더니 레몬사와 캔에, 캔에 손을 내밀었다. 강한 척하지만 그 옆 얼굴에는 초조함이 번지고 있었다. 기념이 잘 안 되어서 초조해하는 것이다. 메시지를 제대로 받지 못한 거예요? 레이토는 그렇게 물어보았다. 소키는 캔을 든 채 흘끗 시선을 던졌다. 메시지? 아버님이 석 달 전쯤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그 아버님이 전해주신 메시지를 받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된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뭐 말하자면 그렇죠. 단지 후쿠다 씨는 메시지라는 말은 쓰지 않았어요. 그러면 뭐라고 했는데요? 염원, 염원을 받아오라고. 대체 무슨 소린가 했는데 아마 댁이 말하는 것처럼 메시지 같은 것인 모양이죠. 아니다 라고 레이토는 직감했다. 소키는 그런 식으로 이해한 모양이지만 염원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닌 것이다. 잠깐만요 라고 말하고 레이토는 옆의 노트북을, 노트북 자판을 두드렸다. 오바라는 이름을 입력했던 기억이 났기 때문이다. 게다가 한두 번이 아니다. 아버님 이름이 오바 도이치로씨지요? 그런데요. 레이토는 고개를 끄덕였다. 오바 도이치로는 해마다 정월과 추석 때 기념을 하러 왔었다. 물론 매번 금음, 금음날 당일이거나 그 전후였다. 마지막으로 온 것은 올해 일월 오일이었다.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다. 비고란에 제한 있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었다. 이 주의사항이 가끔 달려 있곤 하는데 입력하는 레이토는 자신도 어떤 것인지 알지 못했다. 그것을 소키에게 얘기하자 아, 그거? 라고 별거 아니라는 듯이 말했다. 염원을 받는 건 나 한 사람으로 한정한다는 아버지가 한정한다고 아버지가 유언장에 밝혀둔, 밝혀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 이외에 다른 사람은 염원을 받을 수 없어요. 아하, 특별한 규칙, 그런 특별한 규칙이 있었는가? 생각했던 대로 소키에게서는 많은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다. 아들에게만 전하고 싶은 게 있었다는 거네. 외아들이지요? 그러자 소키는 아픈 곳을 찔린 것처럼 얼굴을 찌푸리며 낮게 신음했다. 그런 제한을 걸어놓는 바람에 일이 이렇게 귀찮아진 거예요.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다면 이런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아도 될 텐데. 아마 후쿠다 씨도 그런 제한이 없었다면 나 같은 사람에게 붙지 않았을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레이토의 물음에 소키는 망설이는 표정이었다. 그것을 보고 미안해요 라고 레이토는 즉시 사과했다. 집안 사정을 남에게 얘기할 이유는 없겠지요. 그냥 못 들은 걸로 해요. 아니 라고 소키는 앉은 자리에서 다리를 꼬고 레몬 사와를 입에 머금었다.
굳이 비밀로 할 것도 없어요. 우리 회사 관계자라면 다들 아는 얘기니까. 간단히 말하면 후계 다툼이, 다툼이에요. 나는 어느 쪽이 후계자가 되건 상관없는데. 꼬아 얹은 다리를 까딱이며 흔들면서 소키가 들려준 얘기는 대략 다음과 같은 것이었다. 현재 다쿠미야 본점은 회장이었던 오바 도이치로의 조카 가와하라 모토쓰구가 사장직을 맡고 있었다. 원래는 오바 가의 장남 혹은 장녀의 대리사위가 물려받아야 했지만 도이치로에게는 병으로 타계한 첫 부인과의 사이에, 사이에 아이가 없었다. 소키의 어머니는 도이치로의 두 번째 부인으로 늦게 한 재혼이었기 때문에 그토록 고대하던 아들을 얻었을 때 도이치로는 이미 오십 대 후반에 접어든 나이였다. 건강상의 이유로 그가 사장 자리에서 물러나 회장이 된 십 년 전에 소키는 아직 열두 살이었다. 그 뒤로 도이치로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면서 입원과, 입원과 퇴원을 반복했다. 이 년 전에는 이제 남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는 의사의 선고가 떨어졌다. 그러자 고민거리로 떠오른 것이 모토스구의 후계자 문제였다. 모토스구는 오십육 세로 아직 젊은 나이라서 세대교체는 아직 한참 나중 얘기라고 해도 방침은 정해둘 필요가 있었다. 게다가 그 결정권을 가진 사람은 회장 도이치로였다. 미래의 후계자 후보는 두 명이 있었다. 한 사람은 모토스구의 장남 가와하라 다스히토. 나이는 삼십 세로 현재 은행에서 법인 영업을 담당하고 있지만 언젠가 다쿠미야 본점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이미 정해진 노선이었다. 또 한 명이 도이치로의 유일한 아들 소키다. 내년에 대학을 졸업할 예정이어서 새해 봄부터 다쿠미야 본점에 취직하기로 정해져 있다. 하지만 도이치로의 존명 중에 후계자에 대해 일절 어떤 언급도 하지 않았다. 그 대신 유언장을 고문 변호사에게 맡겨두었노라고 공언했다. 틀림없이 그 유언장에 최고 경영책임자의 진의가 적혀 있을 것이라고 주변에서는 이해하고 있었다. 그리고 석 달 전 도이치로는 세상을 떠났다. 마침내 유언장이 공개된 것인데 그 내용을 보고 모토스구는 비, 모토스구를 비롯한 임원 일동은 난감해졌다. 차기 후계자의, 후계자에 대한 명확한 언급이 없었기 때문이다. 임원들, 임원들은 회사를 발전시킬 수 있는 적합한 지도자를 선정하여 회사가 더욱더 발전하고 미래에 영겁 존속할 길을 모색할 것이라고 적혀 있어, 있을 뿐이었다.
아버지도 참 못할 짓을 하셨다니까. 분명하게 적어 뒀으면 좋았을 텐데. 별다른 언급이 없으니까 임원들의 의견이, 임원들의 의견이 갈라져 버렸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다쓰히토 씨가 물려받는 것이 당연히 맞아요. 내 생각도 그렇고. 일 잘하는 은행원이라서, 은행원이라서 기업을 상대로 수없이 큰일을 해내고 있으니까. 나 같은 경우는 아직 취직도 안 했잖아요. 근데 낡은 사고방식을 가진 임원들이 다쿠미야 본점은 역시 오바가의 혈육이 이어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게다가 유언장엔, 유언장에는 일을 더 복잡하게 하는 얘기까지 적혀 있었어요. 어떤 것인데요? 한마디로 저 녹나무에 대한 거예요. 나를 콕 집어서 월향신사에서 기념을 하라고 써놨더라고요. 게다가 다른 사람은 관여하지 말 것이라나? 그걸 보고 후쿠다 씨 측에서 힘을 얻었죠. 이건 회장님의 장래 후계자로 소키 씨를 지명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주장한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다쓰히토 씨를 추천하는 측에서는 그렇다면 우선 기념을 끝낸 다음에 다시 회의를 해보자고 했죠. 그러자 소키는 레몬사와를 둘러 마셨다. 기념에 성공할 때까지 나는 여기에 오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 좋잖아요. 몇 번이든 와서 기념을 하면 되죠. 그러다 보면 잘될 수도 있고. 그게 안 되면, 아무리 들락거려도 안 되면, 그건 나로서는. 그래서 알아보라는 거예요. 몇 번이나 기념에 실패하면 중단해도 안 된다는 규칙이 있는지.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 안 그러면 이건 뭐 한이 없잖아요. 그럴, 그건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알았어요. 기회가 되는 대로 물어볼게요. 부탁 좀 할게요. 소키는 자리에서 일어나 손목시계를 보았다. 정확히 십오 분이 지났어요. 일을 방해해서 미안해요. 한 가지만 물어봐도 될까요? 뭔데요? 방금 들어본 얘기로는 오바 도이치로 씨와 당신의 어머님은 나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났던 것 같은데 두 분은 어, 어디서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아 라고 소키는 입을 반쯤 벌리고 고개를 끄덕였다. 나이 차가 서른 살 가까이 났어요. 어머니는 아직도 사십 대니까 원래 오바가의 가정부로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버지가 첫눈에 반해서 끈질기게 설득을 했다나? 그렇군요. 자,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소키는 다운재킷을 걸치고 종무소를 나갔다. 창문으로 소키의 뒷모습을 지켜보면서 레이토는 복잡한 마음이 가슴속에 번져가는 것을 느꼈다. 기념을 하러 오는 사람들은 저마다, 저마다 깊은 사연이 있는 게 틀림없다. 그런 것에 대해 녹나무 파수꾼은 항상 방관자의 태도를 취해도 되는 건, 되는 건가? 도움을, 도움을 줘야 할 일은 없는가?
레이톤은 고개를 휘휘 저었다. 무슨 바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가. 제목도 변변히 못하는 주제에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지시받은 일이나 묵묵히 해내면 된다. 라고 스스로를 스스로 되뇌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갔다. 그리고 마침내 보름날 밤이 다가왔다.